X ln 일 플러스 x분의 일 꼴이 x가 무한히 커지게 되면 일로 수렴하게 돼요. 그 이유는 앞에 실수배는 지수의 진수의 지수로 들어가고 x가 무한히 커지면 이 값이 이로 수렴하기 때문이죠. ln 이는 일. 자, 그러면 이 형태를 보고 바로 극한을 값을 구하면 좋은데 어디를 맞춰줘야 되냐? 일 플러스 돼야 되고요. 앞에 x와 이 안에 있는 부분이 역수 관계여야 돼요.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로 수렴하게 된다. 자, 이런 형태를 만들려 그러면 ln 일 플러스여야 되는데 지금 일 플러스가 아니라 일 마이너스라서 우선 통합한 뒤에, 즉 로그 뺄셈을 진수 나눗셈으로 통합한 뒤에 일 플러스를 만들어 줄게요. 자, 진수, 진수에 있는 분모 분자에 x로 나눠주게 되면 일 플러스 만들 수 있죠? 일 플러스 x분의 일, 일 마이너스 x분의 일. 다시 따로 자, x 각각 분배하게 되면 이제 x가 무한히 커질 때 형태를 보죠. 일 플러스 됐고요. x, x분의 일 서로 역수관계죠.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 뒤에 걸 봤을 때 이쪽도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x분의 일 서로 역수관계 마저 떨어져요. 그러면은 x가 무한히 갈 때 극한값은 일 더하기 일. 정답은 이.